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아, 한국
한국 비트박스요?
도시가스공사요.
아, 한국 도시가스요?
네.
아, 한국가스공사 이야기하는 건가요?
<laughs> 예, 예.
네, 종목명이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 한국가스공사고 매수가랑 비중이에요.
저기, 매수가요. 저기, 얼마지? 53,300원.
오늘 사신 건가요?
비중 20%. 네?
오늘 사신 건가요?
예, 오늘 샀어요.
왜요?
네. 괜찮을 것 같아서 샀는데.
왜요, 그러니까.
아니, 그냥 샀어요, 그냥.
제가 질문 하나 해볼게요. 제가 아마 시청자님보다 한참 어린 것 같거든요, 제가. 그래서 인생의 선배님인 것 같아서 이제 주식 전문가로서 저한테 질문하는 거가 아니라 제가 그냥 인생의 선배님께 질문을 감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대충 그냥 주식 사가지고 돈 벌 수 있을까요? 그냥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막 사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행복한 세상일까요?
아니에요.
주식시장과 뭐 지금까지 인생을 딱 돌아보니까 어때요?
참, 돈 엄청 잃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질문 드려보는 거예요.
돈 많이 잃었.
어때요?
네.
그렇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 세상입니까?
아니요, 못해요.
네, 그러면 이렇게 안 하는 게 올바르지 않을까요?
아, 그래요?
아니, 그래요라고 저한테 질문하지 마시고 제가 이제 여쭤보는 거예요. 만약에 시청자님처럼 매수해도 된다면 제가 이제 어린 사람으로서 배워야죠. 아, 저렇게 하면 돈을 벌 수도 있으니까 저렇게 그냥 막 사면 되는구나라고 배우겠죠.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또 더 어린 분들 또는 자라는 청소년들 그리고 뭐 조카뿐만 아니라 손자, 손녀까지 아, 저렇게 투자하면 돈을 버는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잖아요. 만약에 그렇게 해서 돈이 벌린다고 한다면. 그럼 안 된다고 한다면 안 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예.
그죠?
예, 예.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이걸 되게 잔소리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을 혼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원래 그렇게 사시는 분들이 아니고 원래 그렇게 상식선에서 벗어나지 않는 분들이 왜 주식만 하면 그렇게 이상해지십니까? 라고 해서 일깨워드리고 싶은 거예요. 원래 시청자님 그렇게 생각 안 하셨잖아요. 그죠? 그냥 막 사가지고 돈 벌 수 있는 그런 시장 아닌 걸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조금 이제 깨달았으면 이제 그거를 실천으로 옮기고 행동을 좀 바꿔나가는 또 멋진 어르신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제 한마디는 이거예요.
예.
이거는 이런 매매를 하셨다라는 것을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 손실이 좀 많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이렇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좋을 것 같아서 샀다라는 그 약간 본인의 느낌을 믿고 매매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너무 많이 올라.
그죠? 그렇게 해서 돈이 벌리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예, 예.
앞으로도 계속 이러실 거고요. 그거는 제가 저주하는 게 아니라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게 뭐냐면 지금 이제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가 이렇게 급등 나온 이렇게 올라와서 올라온 급등 나와 있는 종목들을요. 우리는 보통 테마주라고 불러요. 그럼 이런 테마주들이 지금 더 갈 수 있을까라는 이야기인 건데 한국가스공사가 무슨 테마에 엮였는지는 알고 계세요, 혹시?
저기, 석유.
석유. 석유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아.
근데 왜 샀어요? 나와야지 올라가잖아요. 이게 지금 뭐 하는 투자냐는 거죠.
예.
안 나올 것 같아요 라고 바로 1초 만에 대답이 나오는 분이 한국가스공사를 샀다는 게 무슨 모순입니까? 그러니까 서울역에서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가 여기 올 것 같아요? 안 올 것 같아요? 했는데 안 올 것 같은데 거기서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게 무슨 이게 모순이냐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냥 막연하게 그냥 이렇게 급등 나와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냥 사면은 우리가 수익 나겠지라고 생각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매매하시면 안 되고 그렇게 하시면은 저는 앞으로도 계속 돈 잃는 일만 남다 보니까 시청자님 돈 소중하잖아요, 그죠?
예, 맞아. 예.
이 돈 뭐 함부로 우리가 날려서 이렇게 좋을 것도 없는 돈이고 손실내서 막 좋을 것도 없는 돈이기 때문에 소중한 돈 이렇게 함부로 쓰지 말자라는 조언을 한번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여기는 단타라고 해요. 단기적으로 관점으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고 제가 한국가스공사뿐만 아니라 석유 관련주들이 석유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그거를 지금 발굴할지 안 할지 뭐 시출할지 안 할지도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 모르겠고 의혹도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 의혹이 아니다 뭐 계속 공방이 있는 상황 속에서 주가 변동성은 계속 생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설수가 있다라는 것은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재료가 있다는 거기 때문에 말 한마디에 급등이 나오기도 하고 말 한마디에 급락이 나오기도 하는 종목이 바로 이런 테마주들이 돼요. 그것도 지금 현재 가장 핫하잖아요. 근데 지금 이게 만약에 의혹이 조금 더 불거져 나오면서 만약에 조금 이렇게 불안한 감정들이 느껴지게 된다면 한국가스공사를 들고 있는 사람들이 매도세가 막 생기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푹 빠지게 됩니다. 근데 푹 빠졌다가 갑자기 석유가 잘 나올 수 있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게 되면 또 급등이 나오게 돼요. 그러다가 또 아닐 것 같다 싶으면 급락이 나오게 되고요.
음.
또 그럴 것 같다 싶으면 급등이 나오게 돼요.
예.
그럼 이거는 지금 우리가 여기 앉아서 오늘 제가 주가가 올라갈 겁니다. 또는 주가가 내려갈 겁니다. 예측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지금 정치인분들께서 또는 정부에서 한국가스공사 또는 자원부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급락이 나올 수 있는데 제가 고귀하신 분들, 그렇게 높으신 분들의 생각을 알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 이거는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뭔가 차트를 가지고 매매를 한다라는 것도 잘 안 되고 예측을 한다는 것도 잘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매일같이 보면서 대응을 해야 돼요. 모니터 한 5개, 6대 놔둬놓고 수급이라든가 호가 흐름이라는 거래량 그 순간적인 거래량의 변화를 파악을 해서 팔아야 되겠다, 사야 되겠다. 이것들이 가능해야 돼요. 그 얼마나 기술이 많이 필요한 자리입니까?
아, 맞아요.
그렇게 기술이 많이 필요한 자리에서 제가 왜 샀습니까? 물어보니까 그냥 좋을 것 같아서요. 이건 아니죠. 이거는 시청자님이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매수하시게 되면은 안 좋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실력이 없으면은 그냥 적당히 내가 손절 자리 딱 정해가지고 칼같이 손절을 지켜서 매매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그렇게 굳이 밀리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드는 자리가 지난 이제 목요일에 종가인데요. 이 51,500원짜리 정도가 됩니다. 51,500원짜리가 밀리게 되면은 시청자님 그렇게 손실 많이 나는 구간 아닙니다. 한 3% 내지 한 4% 정도 손실 나는 구간인데 나중에 뒤에 급등이 나오든 말든 간에 그거는 이제 시세 변화가 이야기에 따라서 나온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급등이 나오든 말든 간에 나는 위험하니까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3%대 칼같이 손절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51,500원이 밀리게 되면은 그냥 바로 손절하세요.
3% 내려가면요? 예, 예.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만약에 이게 조금 위로 올라가주는 슈팅의 그림이 아직까지는 뭐 석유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중이다 보니까 한 번쯤 위로 치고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은 뭐 56,000원 내지 57,000, 8,000원까지 올라올 때 그냥 분할 매도를 통해 가지고 매도 지은 다음에 이런 매매 안 하시는 게 어떨까요?
예.
되게 위험한 매매고 어려운 매매예요.
예, 예.
이런 거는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점 깨달으시고 조금 느꼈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